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전장영입니다. 우리가 차량을 운행하고 차량을 정비를 하다 보면 뭐 셀프 세차장이든 뭐 자동차 정비소든 엔진룸 보닛을 열고 룸 클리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전에도 한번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엔진룸을 정말 깨끗이 잘 청소하고 먼지 털고 마른 걸레로 해놓는데 여러분들이 청소를 해놓으면 더러워지고 청소를 해주면 더러워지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것들이 뭐냐 하면, 자동차가 뒤로 트렁크 있는 대로 주행을 하지는 않죠. 후진을 잠깐 하기 위해서 뒤로 후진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앞면으로 주행을 하기 때문에 이 앞면에는 이 라디에이터 그릴 망을 통해서 이 각종 오염물질, 먼지나 뭐런 곤충, 벌레들이 어디에 가서 끼게 되냐면 이렇게 에어컨 콘덴서라든가 라디에이터에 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라디에이터냐면 요 라디에이터 캡이 있는 이렇게 따라가면 얘가 라디에이터입니다. 그죠? 얘가 방열기입니다. 얘가 에어컨 콘덴서라는 겁니다. 그러면 먼지들이 다 여기 가서 달라붙어 있다가 차가 또 고속주행을 하거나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죠? 이 엔진룸에 이렇게 쌓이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먼지가, 여러분들. 그리고 차량 관리가 여러분들이 뭐 레저악스를 하든 뭐를 하든 뭐 마른 걸레로 닦든 닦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엔진룸이 너무 더러우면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에어 벤트 들어가는 입구가 있죠. 에어 벤트. 여러분 실내 항균 에어컨 필터라는 거 자주 교환하시죠? 계속 떨어집니다, 여러분. 외기로 놨을 때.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먼지가 들어오는 이 라디에이터 관리 잘해라. 이 라디에이터는 포토2라는 차량의 것인데 제가 한번 이렇게 이 먼지 비산되는 거를 마스크를 쓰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뒤에서 보세요. 뒤로 가서 찍으세요. 자, 보십시오. 됐습니다.
지금 잠깐 영상으로 이 먼지가 나는 거를 보셨나 모르겠는데, 이 차량 10년 만에 라지에타 교체하면서 <laughs> 10년 만에 제가 영상 찍으면서 먼지를 털은 겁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 먼지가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 이 먼지 여러분들 엔진룸으로 갔다가 여러분들 머리 아프다고 피곤하다고 환기시킬 때 요 에어벤트를 통해 갖고 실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실내에 있는 모든 승차자들이 그 먼지를 뭐를 통해서 마신다? 에어컨 필터, 항균 필터를 지나서 내가 마시게 된다. 그 에어컨 필터라는 것이 100% 완전 무결하게 그 먼지를 잡아줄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내가 엔진룸 청소를 계속 했는데 계속 더럽다, 계속 더럽다, 내 차는 왜 엔진룸이 이렇게 계속 더럽지? 답은 어디에 있었다? 이 라지에타라는 이 부품과 에어컨 콘덴서, 어느 자동차든지 요렇게 다 앞에 있습니다. 물론 요게 밑으로 향하는 화물차들도 있기는 합니다. 요건 라지에타입니다. 요건 에어컨 콘덴서고. 그래서 밑으로 향하던 앞을 보고 향하던 어쨌든 먼지는 쌓인다. 그래서 그 먼지가 엔진룸에 쌓여 있다가 에어벤트를 통해서 실내로 외기 환기를 해놨을 땐 다 들어오게 된다. 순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 <laughs> 라지에타 청소 정말 열심히 하십시오. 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건강과 여러분들 가족의 생명에 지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얘기 잘 듣고 전적으로 믿으십시오. 그래서 특히 봄이 지나고 조금 있으면 여러분들 더워지는 여름철이 오게 됩니다. 그럴 적에 나는 이제 뭐 차가 나이가 3년 이상 지나니까 덜 시원해, 안 시원해. 원인은 어디에 있다? 라지에타, 에어컨 콘덴서 깨끗하지 못해서 이리 방열기 있는데 이렇게 먼지가 쌓여 있으니 이게 깨끗하니, 이게 깨끗은 둘째치고 시원하겠습니까? 엔진 냉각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셀프 세차하시던 아니면 고압의 에어를 사용할 수 있는 자동차 정비소에서 간단한 정비하실 때 단골 사장님이나 관계자분께 의뢰를 하시고 라지에타나 콘덴서 특히 여름철이 다가오기 전에 클리닝 깨끗하게 하십시오. 여러분들 건강하고 안전하고 차도 냉각 성능 좋아지고 에어컨도 시원하게 나오고 여러 가지 이득점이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영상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엔진룸 청소 정말 열심히 자주 하시는데 맨날 더럽다고 하는 분이 있어서 제가 오늘 일부러 이렇게 라지에타 저희가 탈거해 놓은 그 10년이 된 자동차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이 먼지가 이렇게 많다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실물 자동차 에어컨 콘덴서와 라지에타, 에어컨 콘덴서 라지에타 이 위치를 이렇게 보여드리면 누구든지 이해가 쉬울 겁니다. 그래서 그 먼지들 이렇게 쌓여 있다가 ECU나 뭐 에어플로우 센서 이런데 뭐 정전기 발생하면서 먼지들이 뭐 센서들을 망가뜨릴 수 있다 하는 것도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에어벤트를 외부 환기를 했을 때는 이 먼지 그대로 다 들어온다. 내가 다 마신다. 이해가 다 되셨죠? 자, 미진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사업하시거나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그 유행성 괴질 때문에 뭐 지금 뭐 우리나라 경제도 그렇게 활성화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항상 개인위생 청결, 자동차도 청결, 실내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 사업 번창하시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승진도 하시고 이거 연봉도 오르십시오. 자, 젊은 분들 취업 안 됐다고, 진학이 안 됐다고 기운이라고 그러죠. 풀이 많이 죽어 있는 분들도 많은데 용기 잃지 마시고, 몸이 아파서 병원을 계속 다니는 저도 있습니다. 비교할 사람이 없으면 저하고 비교하십시오. 제가 뭐 유튜브 영상 촬영해 갖고 몇 천만 원 벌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저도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항상 돈보다는 건강 소중히 관리하시고, 자동차 생명을 싣고 달리는 기계입니다. 관리 철저히 하십시오. 항상 서행 안전운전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미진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느라고 고맙고, 다음에 또 찾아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서행 안전 운전하십시오. 아까 낮에는 조금 따뜻했는데 이제 밤이 되면서 추워갖고 눈물이 다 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감사합니다.